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국내에서도 이 모건 스탠리의 레포트 이후에 우려가 더욱더 확산이 돼서 실적을 확인하고자 하는 이 심리가 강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 밸류업 지수 발표로 이 투자 심리가 조금은 살아날 수 있을지도 중요하겠고요. 앞으로 이 매크로적인 이벤트는 마무리가 됐지만 굵직한 이슈는 여전한 한 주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슈어소프트테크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내지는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무엇보다 이 구월 가기 전에 이 특별한 보너스와도 같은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슈어소프트테크의 주가의 흐름이요. 자, 한번 고점에서부터 한번 내려왔다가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는 지금 흐름 가운데 오늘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자, 전일 대비 이십일 점 팔구 퍼센트 크게 상승하는 가운데 거래량 실려있죠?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에서 조금 빠지면서 지금 최종적으로 볼 때는 육천백오십 원으로 시간에 이렇게 마무리됐는데, 많은 분들이 슈어소프트테크 관심을 가지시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가 상승세를 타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신단 말이에요. 사실 미국의 이 자율주행차 관련해서 이 중국 이 소프트웨어 금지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요. 좀 더 말씀드릴게요. 자, 미국의 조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의 도로를 운행하는 이 connected 자율주행 차량에서 이 중국산 소프트웨어와 그리고 하드웨어 이용을 금지하는 규제를 뭐 한다는 거예요? 신설한다. 한마디로 만든다는 겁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금 현재 투심을 자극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슈어소프트테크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현대자동차의 이 대 주주 지분이 함께 부각되면서 주가 영향을 미치기도 했었고요. 특히 현대차가 향후 이천삼십삼 년도까지 얼마 투자해요? 무려 백이십 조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하이브리드 차종의 두 배 이상으로 확대시켜 나갈 거라는 거죠. 빠르게는 현대차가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하이브리드 차 백삼십삼만 대를 판매한다는 목표를 정확하게 지금 제시도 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과거의 현대자동차는 여러분 신형 모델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탑재하는 이 소프트웨어 검증 프로젝트를 이렇게 이미 슈어소프트테크의 파트너십을 제안한 바가 있었어요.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요, 이미 앞서서도 또 미국의 자, 에스엠알 프로젝트 본격화 소식과 더불어서 유일하게 슈어소프트테크 테스팅 자동화 분야 국내 유일 기술 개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미국의 뉴스케일 오십조 자, 에스엠알 지금 프로젝트 본격화되면서 수혜를 입을 것을 이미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이 한국형 원자로 계측 제어 시스템 시험과 관련된 검증 수행 이력이 이미 부각이 됐었거든요, 주가에. 근데 이번에 이제 미국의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중국에서 또 완전 자율주행이라는 이름의 주행 보조 소프트웨어를 출시한 기반을 마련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자, 이미 바닥도 찍었겠다. 자, 이미 주가는 다시 한번 최근의 흐름으로 볼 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이미 구축을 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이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최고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다시 강한 추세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앞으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감에 있어서 조정을 줄 때마다 매수 관점에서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거겠죠. 특히 슈어소프트테크는 여러분 소프트웨어 자동화 검증 플랫폼 회사로서 이미 삼성이 자율주행 관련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충분히 미래에 대한 전망도 밝습니다. 이미 현대자동차가 전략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슈어소프트테크의 지분 절반을 매각을 해서 관심이 집중되기도 했었고요. 이 말은 뭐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협업 관계를 지속하는 전제로 이루어진 지분 매각이었습니다. 어차피 여러분 이 종목은요, 현대차가 뭐 지분을 갖고 있던 없든 간에 기술적으로나 혹은 이렇게 재무적으로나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달라질 건 없겠죠. 결국 미래가 보이는 종목을 여러분 미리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지금처럼 최근의 흐름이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부터 앞으로 슈어소프트테크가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재료나 이 모멘텀이나 이슈가 나와줄 텐데, 난 여지껏 고점에 물려 있어야 하시는 분들, 여러 번 물타기 하셨던 분들 계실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미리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정규장에서 상승하면서 오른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뭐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자, 슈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는 순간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을 자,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미 슈어소프트테크는요, 미국의 자율주행차 그리고 중국의 이 소프트웨어 금지 소식이 전해지다 보니까 다시 한번 지금 주가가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조 바이든 행정부가 이 중국에서 만들어진 핵심 통신 자동운전 시스템 관련해서 이 소프트웨어와 특히 하드웨어 대한 미국 내의 수입과 판매를 금지하는 그런 규제를 신설할 계획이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흐름상 주가는 다시 한번 반응하고 있는 거고, 이천이십칠 년 모델부터 중국산 소프트웨어를 금지하면서 자, 이천이십구 년도 일월 혹은 이천삼십 년도 모델부터는 하드웨어까지 금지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단계적으로 볼 때요. 자, 이런 이슈를 갖고 있고요. 특히 또 다른 여러분 모멘텀이 나와 있죠. 자, 이번에 자, 지금 경산 이노베이션 아카데미와 슈어소프트테크가 국가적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번 협약은요, 혁신적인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에 앞장서는 교육기관과 또 소프트웨어 안정성 검증 분야 국내 최고 자, 혁신기업이 뜻을 모았기 때문에 자, 앞으로 충분히 시너지 효과도 모을 수 있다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 주가의 흐름상 다시 한번요, 주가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재료나 모멘텀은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 지금 슈어소프트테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재료 중에서 바로 자동화 검증 플랫폼 회사면서 소형 모듈 원전, 이게 바로 에스엠알입니다. 검증과 관련된 사업도 참여를 했고, 무엇보다 현대차가 이 대 주주라는 거죠. 지분 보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추가적으로 나와줄 것인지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겁니다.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은 여전히 불안정한 거는 맞아요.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하지만, 그래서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럼 당연히 당장 판단하기가 어려우시죠. 그쵸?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이미 말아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 해드리고 있고요. 또 세력들이 움직이던 이런 흐름 가운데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또 반대로 뭐예요? 악재까지도 동시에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왜 그럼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요, 여러분들 딱히 보실 만한 게 없단 말이죠. 단순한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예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나와 있는 경우는 반드시 주가는요, 충분히 반응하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이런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지금 보신 것처럼요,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강력하게 남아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슈어소프트테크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슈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이 생각나시면 여러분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자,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시게 되면 그 내용을 확인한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로 이어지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의 특별한 또 선물 보너스 지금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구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더 이상의 내가 일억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이제 구월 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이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십일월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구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이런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아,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엠에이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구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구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뭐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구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